죽음의 문턱 앞에서 떨고 있는 승객들, 그리고 이 상황을 책임져야 하는 버스 기사.
구조대가 오기도 전에 제 딸이 얼어 죽겠어요. 제발 히터라도 좀 틀어주세요.
그때 맨 뒤에 앉아있던 동양인 남성이 큰 소리를 냅니다.
당신 딸 때문에 승객 전원을 죽게 만들 셈입니까? 지금 상황에서 히터는 절대 틀면 안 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스페인 여성입니다. 그녀가 딸과 함께 겪은 기적 같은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해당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레이나 씨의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그럼 오늘의 감동 스토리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북유럽 스웨덴에 살고 있는 레이나라고 합니다. 해마다 겨울, 특히 폭설이 내릴 때면 저는 작년에 겪었던 사건이 생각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낸 이유는 지난 겨울 저와 저의 딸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 돌아온 사건에 대해 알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뉴스에서도 올겨울이 작년보다 훨씬 추울 거라고 하는데요. 혹시라도 스웨덴 여행을 준비하는 한국인분들이 계신다면 제 이야기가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왜 한국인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지 궁금하시죠? 작년에 사고 현장에서 만났던 한국 남성분들이 아니었다면 제 딸은 지금 하늘나라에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날 고속버스에 있던 모든 사람이 사랑하는 가족들을 다시 만나게 된 건 모두 한국인 남성 승객의 현명한 판단 덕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라도 보답을 하고 싶었어요. 저는 원래 스웨덴 최북단 도시로 유명한 키루나에 살고 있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관광객을 위한 숙박시설을 운영하시느라 바쁘셨기 때문에 저는 자유롭게 놀면서 적당히 공부하는 지극히 평범한 딸이었죠. 그렇게 학창시절을 보내고 스무 살이 된 어느 날 제 인생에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옆마을에서 자란 남자친구와의 관계에서 아기가 생겨난 거죠. 처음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제가 믿고 의지할 사람이라고는 남자친구밖에 없다는 생각에 망설임 없이 털어놓았죠. 그런데 믿었던 남자친구는 매우 당황하더니 생각이 필요하다고 도망쳤고 다음날 아침 제 방에 돈 봉투 하나만 남겨두고 마을을 떠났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독실한 크리스천이셔서 쉽게 사실을 알릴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제 배는 점점 불러왔고 임신 육 개월이 넘어가자 더는 부모님을 속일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어렵게 부모님께 말씀드렸는데 어머니는 대단히 큰 충격을 받으셨는지 쓰러지셨고 아버지는 숙박업으로 바빠서 딸에게 신경을 못 쓴 자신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며 매우 자책하셨습니다. 평생 키루나에서 자란 저는 온 마을과 교회에 모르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미혼모라는 소문이 나기 전에 마을을 떠나서 아이를 낳기로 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부모님을 도와 아르바이트를 하며 모아두었던 돈을 가지고 아이와 살기 편한 지역을 찾아서 떠났습니다. 키루나보다는 춥지 않고 조용한 마을에 자리 잡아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면서 뱃속에 있는 소중한 딸 아이를 위해 마음을 다잡고 새 출발을 했습니다. 스물 살이란 어린 나이에 정규직으로 하루 종일 일했으면 딸을 키우기 힘들었을 텐데 아버지가 어릴 때 자신이 일에만 몰두했던 것을 자책하시며 저는 파트타임으로 일하면서 딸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라고 감사하게도 매달 생활비를 지원해 주셨어요. 부모님께 손해를 끼치지 않고 살고 싶다는 생각에 떠나왔는데 부모님의 지원 없이는 살아갈 엄두조차 안 나는 저 자신이 부끄럽고 너무 죄송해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 부모님을 뵐 면목이 없었습니다. 몇 달에 한 번 부모님 생신이나 크리스마스의 통화로 안부를 전하는 것이 다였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갈수록 부모님은 저와 제 딸을 매우 보고 싶어 하셨지만 관광객을 대상으로 하는 숙박업이라 쉬는 날이 없으셔서 직접 오지는 못하셨어요. 제가 직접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한 마음이 컸지만 저는 안정적인 직장을 얻어 부모님께 생활비를 받지 않을 형편이 되면 찾아뵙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독한 현실은 제 마음과는 다르게 흘러갔죠. 그렇게 미루고 미루다 보니 어느덧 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딸이 학교에 입학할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모님께서 손녀딸이 학교에 가기 전에는 한번 봐야 하지 않겠느냐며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꼭 고향에서 함께 보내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직접 전화하셔서 어렵게 말씀하시는데 목소리를 들으니 나이가 드셔서 기운이 많이 없어지신 것도 느껴지고 부모님만큼이나 저도 부모님의 품이 많이 그리워서 이번엔 꼭 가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 아침 부모님을 뵙기 위해 고향 키루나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그동안 허리띠를 졸라매고 악착같이 살다 보니 딸이랑 제대로 된 여행은 처음이었어요. 비행기나 기차도 아니고 버스만 탔는데도 매우 들뜬 아이를 보며 미안한 마음도 들었지만 아이가 기뻐하는 모습과 부모님을 만날 생각에 저 또한 설레기 시작했죠. 저희의 이런 마음을 하늘도 축복해 주시는 듯 날씨도 매우 화창했습니다. 그렇게 기분 좋게 버스를 타고 가던 중 심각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갑자기 라디오와 휴대폰에서 긴급경보 알림이 울리며 실시간 속보가 떴습니다. 매서운 북극 기류가 현재 북유럽 국가로 급속도로 내려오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북극 기류는 무서운 강풍과 폭설을 동반하고 있기에 시민들은 외출을 자제하고 비상시에는 구일일로 연락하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스웨덴 북쪽 지방에서는 매년 있는 일이기도 했고 방송이 나올 당시 창문 밖 날씨는 굉장히 화창했었기 때문에 기사님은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과 함께 운행을 계속하셨습니다. 그런데 방송이 끝나고 삼십 분쯤 흘렀을까요? 갑자기 하늘이 흐려지더니 날씨는 순식간에 돌변했습니다. 처음에는 바람이 창문을 흔드는 소리만 들리더니 몇 분이 채 지나지 않아 강력한 눈보라로 변했습니다. 대형 버스가 흔들릴 정도의 강력한 돌풍이 몰아치기 시작한 거죠. 차가 다니지 않는 한적한 도로 위라서 금세 버스 바퀴가 잠길 정도로 눈이 쌓였습니다. 기사님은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다며 이대로 운전하다가는 큰 사고가 날 거라며 여기서 정차하겠다고 했습니다. 불과 삼십 분 전만 해도 걱정하지 말라더니 이 산길까지 우리를 데리고 온 기사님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언제 운행이 가능할지 모르기에 연료도 아껴야 한다며 시동은 끄겠다고 했습니다. 이러다가는 크리스마스에 도착할지조차 알 수 없는 상황이 되었죠.
버스 안의 승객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가족들에게 전화해서 서로의 상황을 전하며 안부를 묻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젊은 여자는 울면서 전화를 하더군요. 저도 무서운 마음에 부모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관광객을 상대하느라 매일 날씨를 체크하시는 부모님은 북극 한파 기류가 심상치 않다면서 아직 출발하지 않았으면 천천히 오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부모님께 오늘까지도 걱정을 끼칠 수가 없어서 출발은 했지만 제가 있는 곳은 눈이 조금밖에 내리지 않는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만약 폭설이 내리면 버스도 무리하게 운행하지는 않을 거라는 안내를 받았다고 말씀드리고 급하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미 버스 안은 혼돈 상태로 어수선했기에 혹시나 수화기 너머로 들릴까 봐서요. 운전기사도 지금 상황이면 내일까지 한 발자국도 움직이기 힘들 것 같다고 했어요. 모든 승객은 두려움과 걱정이 몰려오면서 막막한 심정을 토로했습니다. 그렇게 버스 안에서 꼼짝도 못한 채 세 시간이 지났으니 할 말 못할 말이 다 오갔죠. 어른들도 이렇게 공포에 떨고 있는데 제 딸은 어떻겠어요? 딸 아이는 너무 춥다며 몸을 바들바들 떨면서 얼음장처럼 변해갔습니다. 너무 놀란 저는 버스기사에게 히터라도 틀어달라고 화를 냈습니다. 승객들의 불만이 커지자 기사님도 당황하며 결국 히터를 틀겠다고 했습니다. 그때 맨 뒤에 앉아있던 한 동양인 남성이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지금 승객 전원을 죽게 만들 셈입니까? 눈이 자동차 배기구를 덮은 이런 상황에서 히터를 틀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히터를 틀면 무색무취의 일산화탄소 같은 매연이 버스 내부로 다 들어오는데 그럼 우리 모두 산소 부족으로 질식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한파 속에 계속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킬 수도 없지 않습니까? 저희 일행이 잠시 버스 밖으로 나가서 짐을 꺼내오겠습니다. 최대한 옷을 껴입고 구조대가 올 때까지 버텨야 하니까 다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그 동양인의 외침에 버스 안은 갑자기 숙연해졌습니다. 사실 모두 두려웠던 거죠. 매서운 눈보라가 몰아치는 이런 상황에 서른 명이 넘는 승객들의 짐을 다 꺼내려면 버스 옆으로 쌓인 눈을 적어도 일 미터씩은 치워야 하는데 장비도 많이 없었기 때문이죠. 스웨덴 사람들이 서로 눈치만 보던 그때 동양인 남성은 제 딸의 상태를 보며 서두르자고 소리쳤죠. 방한용품으로 무장한 자신과 함께 온 일행 네 명과 버스 밖으로 나가 주변의 눈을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는 길을 만들고 짐칸까지 열 수 있게 됐죠. 시간이 지나자 내부에 있던 남성 승객들은 먼저 나간 동양인 남성들의 체온이 떨어지기 전에 교대를 해주고 짐을 빠르게 옮겼습니다. 버스 문이 열릴 때마다 뒤쪽까지 엄청난 찬바람이 느껴지는 것으로 보아 바깥 기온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추울 텐데 감사한 마음과 함께 걱정도 됐습니다. 그렇게 운전기사를 포함한 남성분들이 한파에 맞서 짐을 나르는 동안 여성들은 자신의 캐리어에서 겨울옷과 간식을 모두 꺼내 나눴습니다. 다행히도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대부분의 승객들이 따뜻한 옷을 많이 챙겨왔더라고요. 서로 한 가족처럼 옷을 덮어주고 간식을 나누며 친밀감이 형성되었습니다. 최대한 따뜻하게 껴입어도 바깥에 나갔다 온 남성 승객들과 어린아이들은 추위를 느꼈죠.
그때 히터를 틀면 안 된다고 알려줬던 동양인 남성이 가방에서 봉지 같은 걸 하나 꺼내서 제 딸에게 줬습니다. 자신들은 한국인이고 얼마 전에 군대를 전역했다며 이 물건은 한국 군인들이 겨울에 많이 쓰는 핫팩이라고 했습니다. 속 안에 쇳가루가 들어있는 주머니라는데 흔들수록 따뜻해지는 것이 정말 신기했습니다. 그냥 들고 있기보다는 옷 사이나 주머니에 넣어두면 열 시간 이상도 따뜻하게 유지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한국인 일행들은 각자 챙겨온 핫팩을 모든 승객에게 하나씩 나눠줬습니다. 옷을 아무리 껴입어도 손과 발, 얼굴 등 노출된 피부가 추운 건 어쩔 수 없던 승객들도 핫팩으로 언 부위를 녹인 덕분에 다음날 아침까지 고립된 버스에서 무사히 버틸 수 있었습니다. 정말 그 한국 여행객분들 덕에 모두 무사히 구조대를 만날 때까지 견딜 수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희생이 없었더라면 아무도 눈을 치우고 짐칸을 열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두려움에 떨며 언제 올지도 모르는 구조대만 계속 기다렸다면, 껴입을 옷과 핫팩도 없었더라면 저희는 어떻게 됐을까요? 만약 그때 히터를 틀었더라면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모두 세상을 떠났을지도 몰라요. 그날 버스에 탄 승객 대부분이 크리스마스 연휴를 맞아 가족을 만나기 위해 온 스웨덴 사람들이었는데요. 한국인들의 현명하고 빠른 선택이 아니었다면 최악의 크리스마스가 됐을 거란 생각에 지금도 아찔합니다. 사실 더 아찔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눈보라가 잠잠해지고 쌓인 눈이 조금씩 녹으며 얼기 시작했던 그날 밤, 버스 바퀴가 미끄러지면서 살짝 뒤로 밀리는 느낌이 났습니다. 하필 버스가 멈춰있던 곳이 산길 경사로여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맨 뒤에 앉아서 이를 빨리 알아챈 한국 일행분들은 이번에는 성인 승객 전원이 나가서 빨리 버스를 밀어야 한다며 모두 나가자고 했습니다. 나가보니 버스가 조금씩 뒤로 밀려나는 것이 보였죠. 일단 모두 버스 앞쪽에 쌓인 눈을 신속하게 치우며 평지까지 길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신호에 맞춰 힘을 주며 버스를 힘차게 밀었습니다. 군대를 다녀올 일이 없는 저희에겐 정말로 신기했던 경험이었습니다. 솔직히 이 무거운 버스를 사람의 힘으로 밀 수가 있는 건지 의심도 됐지만 엄청난 무게의 버스가 힘을 맞춰 미는 순간 진짜 앞으로 움직였어요. 탄력을 받으며 모두 힘을 합쳐 평평한 도로까지 버스를 옮기는 데 성공했습니다. 진짜 평생 동안 잊지 못할 기적 같은 일이었어요. 그렇게 정신없이 힘을 쓰고 버스로 다시 들어와 자고 있는 딸의 얼굴을 봤을 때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렇게 죽을 고비를 넘기고 얼마 뒤 구조대가 도착했습니다. 이 모든 고비를 해결한 뒤에서야 온 구조 차량이 반가우면서도 야속했습니다. 구조요원들은 모두 무사히 살아있어줘서 정말 고맙다며 멀쩡하게 자고 있던 아이들을 보며 연신 감탄을 했습니다. 밤새 많은 차량을 구조했지만 히터를 틀었다가 유명을 달리한 사람들과 혼자 승용차를 타고 있던 사람들은 미끄러지는 차량을 혼자 밀다 보니 동상에 걸리거나 큰 사고를 당한 분들이 많다는 것이었죠. 그런데 저희 버스만 승객 전원이 다 멀쩡해서 놀랐다는 구조요원의 말을 들으며 모두 다시 한번 한국인분들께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각자 가족들에게 주려고 샀던 크리스마스 선물들을 가방에서 꺼내어 뒷자리에 있던 한국인 일행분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구조대원분들도 목숨을 걸며 출동한 상황이었는데 그분들을 야속하게 생각했던 제 짧은 생각도 반성했습니다. 그렇게 모두 무사히 구조된 후 무료 환승 버스를 타고 키루나로 함께 이동했습니다. 고향에서 부모님과 육 년 만에 재회한 순간 저는 딸 아이를 소개해준다는 생각도 잊은 채 한참 동안 어린아이처럼 부모님 품에 안겨 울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눈물을 참지 않고 같이 우셨죠. 정말 지난 이틀 동안 있었던 일들이 뇌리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큰 사고를 겪고 육 년 만에 만난 가족이었기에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함께한 연말이었습니다. 소중한 딸과 함께 버스 사고를 겪은 뒤로 하루하루가 아무리 힘들어도 이런 일상조차 감사하게 생각하며 긍정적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저희 가족이 지금 이렇게 일상을 누리고 있는 것은 버스에서 승객들을 구해준 생명의 은인인 한국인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젠가 다시 만나게 된다면 정말 감사했다는 인사와 함께 식사라도 대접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버스 회사에 전화해서 한국인분들께 감사를 전하고 싶다며 연락처를 물어봤죠. 다행히도 버스 회사를 통해 감사 인사를 다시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한국인 남성의 한마디가 저를 다시 한번 놀라게 했습니다. 그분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며 아마 군대를 다녀온 모든 한국 남성들은 자신과 똑같이 행동했을 거라고 하더군요. 자신에게 식사는 대접하지 않아도 괜찮으니 마음만 감사히 받겠다고 말한 뒤 언젠가 이런 일이 또 발생했을 때 지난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시면 그것이 진짜 보답 아니겠느냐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정말 한국 승객분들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하게 생각하며 주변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있다면 기꺼이 다른 사람을 돕겠습니다. 그리고 제 딸도 한국인들처럼 따뜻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잘 키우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극한의 위기 상황에서 빛났던 한국인의 지혜에 감동한 스웨덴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레이나 씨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방한용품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동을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는 감동 스토리였습니다.